안녕하세요. 오늘은 7강의 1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문장 보면 as you may already know 라고 하면서 네가 이미 알고 있듯이 라고 밑밥을 깔고요. 이제 그 다음이 자기 하고 싶은 말이겠죠. What and how you buy can be political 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주절에서 동사 찾을 수 있겠어요? 그렇죠. 여기가 동사인 거죠. 그래서 앞에 나온 buy는 실은 동사가 아니라 이 주어의 명사구에 해당하는 내용이었던 거예요. 그럼 주어부터 해석을 해보면 무엇을 네가 살지 그리고 어떻게 네가 살지는 can be political, 정치적일 수 있다. 그럼 끊고 생각해보면 얘들아, 이건 뭐에 대한 질문이다? 네가 무엇을 어떻게 사든 그냥 소비 아닙니까? 그래서 소비라는 것이 뭐 할 수 있다? 소비는 정치적일 수 있다. 소비는 정치적이다 이런 말이네. 그럼 저는 소비는 알겠는데 이 정치적인 말이 무엇일까 조금 의문이었거든요. 당연히 뒤에서 더 얘기를 하겠죠. 그 다음 문장을 보면 질문이에요. To whom, 누구에게 do you want to give your money? 너의 돈을 주고 싶냐? 라고 하고 그 다음 세 번째 문장도 보면 또 질문이 나와 얘들아. 그래서 이 세 번째 문장, 두 번째 질문은 이 첫 번째 문장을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하거든요. 즉 주제랑 더 가까이 설명해줘. 또 읽어보면 Which companies and corporations do you value and respect? 들어갑니다. 그래서 두 번째랑 세 번째가 똑같은 구명이더라. 누구에게. 근데 누구가 어디 누구였던 거야? 아, 회사랑 기업에게. 그래서 어느 회사한테 기업에게라고 하는 거고 내가 돈을 준다는 것은 여기서 어떤 의미다? 아, 내가 소중하게 여기고 존중하고 있구나. 그런 느낌이란 거. 여기서 감을 잡을 수 있겠죠. 정치적인 말인 거는 내가 조금 더 소중하게 여기는 곳에 돈을 쓰는 거를 얘기하겠구나 라는 거. 그 다음에 보면 be mindful이라는 명령문이 나옵니다. 그러면 유의하십시오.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하는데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냐면 about every purchase. 모든 구매에 주의를 기울여래. 문장이 끝났고 by 플러스 ing로서 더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얘들아, by 플러스 ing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뭐뭐 함으로써죠. 그럼 뭐 함으로써 봅시다. Carefully researching the corporations. 아하, 신중하게 조사함으로써. 뭐를 조사합니까? 기업을 조사함으로써. 또 문장이 끝났는데 that are이라고 하는 주격 관계대명사서 이 기업을 수식해줘. 그러면 기업을 수식한 관계대명사 문장 어디서 끝나네요? 동사 목적 여기까지 끝나는 거죠. 그럼 어떤 기업이냐면 우리의 돈을 taking. 그치? 가져가는 거죠. 우리한테 주는 거 아니죠? 우리의 돈을 가져가는 기업을 세밀히 신중하게 조사함으로써 라고 문장이 또 끝났는데 얘들아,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오네. 그럼 to 부정사. 그럼 얘는 무슨 용법? 문장이 끝났는데 붙여서 설명하고 있는 거니까 부사적 용법이겠죠? 그래서 부사적 용법 해석해야지 어떤 건지 아는데 해석해보면 목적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럼 뭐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모든 소비를 유념하고 조사해야 되냐면 decide, 결정하기 위해서. 뭐를 결정하냐면 if they deserve our support, 우리의 지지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조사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면 조금 더 예의를 설명해 준 것 같아. Do they have a record of polluting the environment? 야, 그들이, 그럼 그들이 누구겠어요? 기업들이겠죠? 기업들이 가지고 있습니까? 기록을. 근데 어떤 기록이에요? 네, 환경을 오염시킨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면 소비하면 안 되겠죠? 일반 상식으로. Or 또는 do they, 이번엔 기업이 have a fair trade practice 라고 하는데요. 얘들아, fair trade는 fair이 공정하잖아요. 공정 거래. 근데 practice라는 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고 있지만요. 관행, 관례 의미도 있어요. 그러면 그들이 기업이 이번에는 공정 거래 실행하는지 관행에 있는지 또 한번 보고 and 그리고 an end of the life plan for the products they make라고 하는데요. 얘도 그럼 어디에 병렬돼 생각해보면 여기 have에 병렬된 거죠. 그래서 그들이 공정거래에 관행이 있는지 혹은 그들이 제품의 수명 종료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그들이 만들고 있는 이런 거를 한번 고려해봐라. 그래서 or의 사이로 앞에서는 일반 상식으로는 구매하면 안 되는 곳, 뒤에서는 구매하면 괜찮은 곳을 얘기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보면 Are they committed to bringing about good in the world? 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commit라고 하는 게 전념하다잖아요. 근데 얘가 be committed to라고 쓰이면 여기 적어놨는데요. be committed to라고 하면 이게 하나의 숙어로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뭐뭐에 헌신하다입니다. 여기 제가 좀 잡고 싶은 건 여러분들 이 to라는 게 어떤 to냐면 영어에서 to는 두 가지의 to가 있어요. 첫 번째는 무슨 to입니까? 네, 전치사 to가 있고 네, 두 번째 to는 그렇죠. to 부정사 to가 있어요. 이게 외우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뭘 외우면 편하겠어요? 네, 전치사 to를 외우는 게 편해요. 네, 전치사 to는 한정적이거든요. 실은 수능에도 조금 나오긴 해가지고 제가 정리한 거고요. 이때 to는 그럼 무슨 to다? 네, 전치사 to예요. 즉 전치사라는 거는 뒤에 뭐가 와야 돼요? 명사가 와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 본문에서도 이 to가 전치사 to니까 뒤에 bring이라는 동명사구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 그들이, 여기 또 그들도 어떤 그들이겠어요? 기업들이겠죠. 기업들이 헌신하고 있습니까? 어디 헌신하면 bring about good, 네, 선을 가져오는 것에 있어서 우리 세상에 있어서 라고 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for instance 예를 들어준대. 그럼 얘들아, 뭐 좋은 기업을 소개하겠죠. 네, 가볍게 빨리 읽어보도록 할게요. My family, 우리 가족 has found 찾았는데 a company 회사를 찾았대. 문장 끝났고 produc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와서 회사를 수식해줘. 얘들아, 왜 현재 분사예요? 이 회사가 직접 생산하니까. 이 회사는 뭘 만드냐면 recycled 재활용되고 plastic package free, 와, 플라스틱 포장을 하지 않는 화장지를 만든대요. With a social conscience니까 사회적 양심을 가지고.
They, 그들은 이런 they라는 거 앞에 나온 회사를 말하는 거겠죠. 그 회사는 contribute, 기부한대요. 50% of their profit. 그들의 수익 50%를 기부한대. To 어디에 기부하냐면 the construction of toilets around the world니까 와, 전 세계적으로의 화장실 건설에 네, 50%의 수익을 기부하고요. And 그리고 we are genuinely happy to spend our money on this special toilet paper each month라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는 가족들이겠죠. 가족 쓰니까 우리들은 진심으로 행복합니다. 어디에서 행복합니까? 돈 쓰는데 있어서 우리 돈을 어디 위에요? 이러한 특별한 화장지에 있어서 매달. 그 다음에 remember 하면서 또 명령문이 시작돼. 그럼 얘들아, remember 기억하십시오 하면서 이 that절을 기억하라는 거죠. 어디까지 내용 기억해내면 쭉 봐봐, 얘들아. 어디까지입니까? 네, 마침표 어디 있습니까? 끝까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내용이 네 줄이나 되는 겁니다. 어떤 내용 기억해야 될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해요. 그럼 목적어절을 보면 the corporate world, 기업의 세계라는 것은 is built, 지어졌는데 어디 위해서 지어졌다? 소비자들 위해서 지어졌다고 하는 거야. 얘들아, 요거 조금 비유적인 표현도 이해돼요? 당연히 회사는 구매하는 고객이 없으면 존재할 가치가 없어요, 얘들아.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거. So 그래서 당연히 소비자 있으니까 기업이 있다는 말하고 so라는 게 접속사니까 뒤에 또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는데요. 얘들아, as라는 게 전치사니까 주어일 수 없겠죠. 그럼 어디까지 전치사 구예요? 여기까지네. 그러면 고객으로서 you, 너는 have the power, 힘을 가진대. 근데 어떤 힘인지가 to 부정사구가 수식하는데요. 여기까지 우선 끊을게요. 그럼 어떤 힘을 가지고 있냐면 vote with your wallet. 아, 정말 좋은 표현이죠. 여러분 지갑으로 투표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거. 네, 첫 문장의 정치적이라는 느낌이 여기서 확 와닿죠. 어떤 느낌이지? And 그리고 encourage companies to embrace healthier and more sustainable practice with every purchase you choose to make 라고 끝나고 있네요. 그럼 이 encourage라는 동사는 여러분들 어디에 병렬인지 느낌이 와요? 그렇죠. 이 vote죠. 그래서 여기 to가 생략했다 봐도 괜찮아요. 그럼 여러분도 어떤 파워를 가지고 있냐면 두 번째 파워입니다. 위에 있을까요? 두 번째 파워는 격려할 수, 장려할 수 있는데요. 회사를 to 뭐 하도록, 오형식이죠. 여기 안에서는 오형식이에요. 받아들이도록. 뭘 받아들이냐? 더 건강하고 더 지속 가능한 관행을 모든 구매에 있어서. 어떤 구매냐면 네가 만들기로 선택한 구매에 있어서 그렇게 할수록 너가 장려할 수 있는 그런 파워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끝나는 지문입니다. 자, 얘들아, 그러면 이제 다 읽었으니까 우리 한번 주제문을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 이 지문의 핵심 내용은 어디에 담겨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어떤 내용인지 알겠죠? 우리 어떻게 소비하자는 거야? 현명하게 소비하자. 뭐 어떻게 하기 위해서? 네, 기업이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그런 내용을 감 잡았어요?
네, 구조가 명확하죠. 저는 이 부분 Be mindful about every purchase by carefully researching the corporation that are taking our money to decide if they deserve our support. 너희들 명령하는 거잖아. 야, 너 모든 소비 집중해서 해. 이런 거니까 여기도 괜찮고요. 뭐 굳이 또 찾다고 한다면 뭐 마지막 또 명령으로서 기억해라 하면서 정리해준 문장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여기도 괜찮다는 거. 그럼 얘들아, 이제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쌤이 유형 소개할 때 말했습니다. 제목은 보기 다 읽자고. 그래서 함께 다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1번을 보면 green business니까 녹색 사업이죠. Are they really green? 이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타픽 있어요, 없어요? 네, 타픽이 아예 없습니다. 소비 현명이라는 타픽이 전혀 없으니까 고를 수가 없다. 이번에는 fair trade, 공정 거래하는 것이 does not always appeal. 항상 뭐 애원한다, 간청한다, to consumers, 뭐 먹힌다. 고객한테 먹힌다는 건데 그러면 먹히지 않는단 말이잖아요. 일단 이것도 어때요? 키워드가 공정거래였어요? 아니죠. 소비를 현명하게 해라, 정치로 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2번 안 되고 3번을 봐. Buy consciously. 의식적으로 소비하세요. Make companies do the right things. 회사가 올바른 일을 하도록 만들 수 있도록. 이건 없었으니까 여러분들. 소재인 topic인 buy consciously도 나오고 그 뒤에 내용도 잘 나와 있죠. 그래서 3번이 정답. 4번도 읽어보면 Do voters have a powerful impact on economic policy? 그래서 투표자들이 강력한 영향이 있냐? 어디에 있어서? 경제적 정책에 있어서. 얘들아, 이거 뭐 경제적 정책도 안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voter라는 게 우리는 비유적인 voter를 했잖아요. 지문에서는 진짜로 유권자 얘기하는 것도 아니었죠. 그래서 4번 안 되고 마지막 5번 보면 The secret, 비밀인데 어떤 비밀이냐면 to saving your money, 저축 나왔습니까? 아, 더 읽어보고 싶습니다. 네, 저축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조금 TMI로 여러분들 이 가족이 열심히 쓴다는 화장지 회사 실존하게 안 하게요? 아, 제가 찾아보니까 실존하더라고요. 요런 회사더라고요. The Good Roll이라고 해서 유로로 한 3.49 유로를 하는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진짜 팔고 있다는 거 보면 네, 플라스틱 진짜 안 써서 쓰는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네, 가치 소비를 하는지 궁금한데요. 그거는 네, 조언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면 좋겠어요. 네.